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뾰설라디오입니다. 네, 제가 귀차니즘 때문에 사연은 들어오는데 제작하지 못했어요. 그러면 뾰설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익명님의 사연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오 학년 열두 살 여자인데요. 제가 짝사랑하는 저희 반 남자애가 있어요. 근데 저희 반 남자애랑 지진게임을 하다가 좋아하는 일을 서로 말했는데 그 남자애가 그, 그 다음날에 고백데이에 바로 학교에서 짝사랑 있는 앞에서 제가 짝사랑 좋아한다고 엄청 크게 말해서 그때 당황해서 울었고 그 남자애는 민망해하고 그날부터 남자애들은 계속 놀렸고 저희 반 남자애가 쌤한테 그걸 수업 시간에 말해서 쌤도 아셨고 매일 짝사랑은 네가 날 좋아한다고? 이러면서 뭐라 하고 그러다 보니 조금씩 장난을 치기 시작했는데요. 처음에는 짝사랑을 포기할까 생각하면서 학교에 가서 짝사랑이랑 말하면 괜히 더 좋아지는 거예요. 근데 걔가 되게 일진 같아서 좀 난폭했는데 사고도 많이 치고 어제는 쌤 부탁해서 짝사랑도 친해지려고 노력하면서 그 모습이 한 번 더 좋아졌고 착해져서 저랑도 좀 더 잘 놀아줘요. 근데 전 매일 포기하려 하고 고백하려 하는데 용기가 안 나와 포기하려니 괜히 아깝고 저희 짝사랑 계속해도 괜찮을까요? 제 생각에는 고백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건 제 생각일 뿐이니 댓글에 응원과 격려의 말씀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.